하는 초코의 일상. 안녕하세요, 꽃양입니다. 오늘도 초코와 함께 산책을 다녀왔어요. 궁금한 게 생기면 무조건 달려가는 초코입니다. 뭐 있어? 뭐 있는데? <laughs> 산책 삼십 분을 뛰었더니 집에 와서 헥헥거리더라고요. 밥 먹고 자자. 오늘은 저기에 뭐가 있어? 매일 가는 곳인데 늘 신기한가 봐요. 오늘은 짧게 이십 분 산책했습니다. 산책 다녀오면 바로 밥을 준비해 주어요. 초코가 잘 먹고 있는 멍죽입니다. 초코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중성화한 수컷 전용이에요. 초코는 중성화를 네 살 때쯤 했거든요. 사정이 있어서 조금 늦게 했는데 그래서 더 걱정이 되었어요. 슬개골 수술을 하면서 같이 했던 거라 비만이 되면 어떻게 하지? 무릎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하지? 이런 걱정 때문에 이 멍죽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냉동 보관했던 멍죽을 데피는 과정이에요. 촉촉한 것을 좋아하는 초코를 위해 물을 아주 살짝 넣고 데펴주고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주면 되고요. 오늘은 살짝 차가운 느낌이 있어서 십 초 정도 더 돌려주었어요. 가열 조리한 제품이라 다른 제품에 비해 소화 흡수율이 좋은 편입니다. 잘 토하고 설사를 자주 하는 초코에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기존에 먹던 사료와 달리 합성 첨가물 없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천연 재료들로 만들었어요. 초코가 잘 먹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신선한 고기와 곡물, 채소를 사용해서 정성껏 조리한 제품이에요. 곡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다른 제품들과 좀 다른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. 급속 냉동 과정을 통해 원재료의 맛과 영양소를 그대로 보존한 제품, 집에서 보관할 때도 냉동 보관으로 해주면 됩니다. 초코가 좋아하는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의 천연 식재료. 완전 잘 먹죠? 백 그램의 양이라서 적진 않은데 초코가 어떨 땐 다 먹고 어떨 땐 살짝 남기는 정도의 양이에요.
다 먹고 쿨하게 미련 없이 가버리는 초코입니다. 오늘은 완전 깨끗하게 다 비웠네요. 중성화 이후에 비만도 걱정이었고 슬개골 수술 후라 걱정이었는데 잘 먹고 잘 싸고 살도 찌지 않는 걸 보니 멍죽을 잘 골랐다 싶어요. 앞으로도 쭉 잘 먹고 건강하자.